분명 컨셉카일 것이다, 저렇게 출시는 안 할 거라고 저도 예상은 했는데 역시 벤츠는 벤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귀한 차 잘 파는 남자 김동하 인사드립니다. 점차 내연기관 차량보다 전기차의 이목이 끌리는 가운데 이번 연말에 진행된 모빌리티 쇼에서도 전기차를 중심적으로 쇼를 진행했었죠. 그 수많은 차량들 중에 가장 혁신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인상 깊게 남았던 차량이 바로 벤츠 EQS AMG입니다. 디자인 먼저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쿠페형으로 출시가 되면서 기존의 S클래스의 무게감과 중후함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디자인이죠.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유니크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 사진이 공개됐을 때는 SF 영화에서 나올 법한 디자인이라서 분명 컨셉카일 것이다, 저렇게 출시는 안 할 거라고 저도 예상은 했는데 역시 벤츠는 벤츠입니다. 모든 편견을 깨고 정말 동일하게 출시를 했습니다. 외부에서 눈여겨보셔야 할 사항은 Driving Assistant Package Plus와 multi-beam LED 헤드램프가 적용된 디지털 라이트, 여전히 좋은 점수를 받고 있는 에어매틱 서스펜션, 마지막으로는 기본으로 적용된 rear axle입니다. Rear axle은 10도가 아니고 4.5도라고 하는데 4.5도여도 rear axle 기능은 충분히 느끼실 수 있고요. 실내도 한번 보겠습니다. 실내는 마치 우주선의 실내를 연상시키는데요. 아마 디스플레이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광폭적인 느낌이 끝내주죠. 벤츠가 확실히 다르다고 느껴지는 게 사실 다른 차량들을 보면 디스플레이 해봤자 13인치짜리 한 개 넣을랑 말랑인데 EQS 실내에는 center fascia부터 12.8인치 OLED 스크린, 디지털 클러스터에도 12.3인치, 조수석까지도 12.3인치가 들어갑니다. 그뿐만 아니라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 AMG 인테리어 패키지, 전 좌석에는 multi contour 시트, 열선 통풍, 메모리까지 전부 탑재됩니다. 심지어 전좌석에는 무선 충전기가 탑재된다고 해요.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BMW는 지금 거의 모든 차량의 무선 충전기가 다 빠져서 나오는데 이런 것 좀 보고 배웠으면 좋겠네요. 자, 벤츠 EQS 450 AMG로만 출시가 되고 있고요. 가격은 1억 7,700만 원입니다. 가격은 오래전부터 예상했던 범위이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주행거리가 생각보다 짧습니다. 유럽에서 처음으로 공개했을 때는 유럽 기준 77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다 해서 난리가 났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1회 충전 거리가 478km입니다. 처음보다 300km가 깎였습니다. 300km면 서울에서 강원도 왕복할 수 있는 거리인데 이 부분은 아쉽네요.
그래도 역시 벤츠는 벤츠입니다. 흔히 벤츠를 두고 감성 품질이라고 부르는데 시대가 변하면 변할수록 소비자들은 차량의 디테일과 감성으로 벤츠에 대해서 높은 점수를 줬었죠. 이건 단순히 항속 거리가 많이 나오고 배터리 품질이 좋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탑승자가 그 차를 경험하면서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느낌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 중국의 전기차가 EQS보다 항속거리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오감을 만족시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감성 자체를 건드리려면 벤츠처럼 탑승자에게 시각, 촉각, 청각, 감각이란 감각은 전부 만족시켜야 합니다. 근데 벤츠가 이런 걸 제일 잘하죠. 그렇게 심혈을 기울여 만든 만큼 많이 삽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 사전 계약을 하시고 직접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대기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아직은 늦지 않았습니다. 서두르시면 1월에는 출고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으니 최대한 신속하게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되고요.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